잠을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죽을 뻔했습니다. 나이 탓이라 생각하고 그냥 넘겼죠. 이게 단순한 쥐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도 있어요. 저는 45년 경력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김민준입니다. 응급실에서 목숨이 오가는 순간들을 항상 마주해왔죠. 다리에 쥐가 나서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들 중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진 사례도 수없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단 3초 만에 이 고통을 멈추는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한 포인트만 제대로 누르면 그 참을 수 없던 고통이 즉시 사라집니다. 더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닌 심각한 질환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충격적인 진실과 완벽한 해결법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잠깐의 영상 시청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말이에요. 다리쥐, 야간 다리 경련이란 먼저 다리쥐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다리쥐는 의학적으로 야간 다리 경련이라고 부릅니다. 다리 경련은 우리 몸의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특히 밤에 잠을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나 발가락, 허벅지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극심한 통증을 느끼는 것이 바로 야간 다리 경련입니다. 응급실에서 자주 보는 증상들을 말씀드리면 갑작스러운 심한 통증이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근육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진다고 표현하시죠. 그리고 근육의 경직입니다. 경련이 일어난 부위를 만져보면 마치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초에서 수분간 지속되며 대부분 1분 내에 저절로 풀리지만 때로는 10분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야간 다리 경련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지난주에도 70대 여성분이 새벽 3시에 다리 경련으로 응급실에 오셨는데 알고 보니 심각한 혈액순환장애 신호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야간 다리 경련이 왜 발생하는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3초 마법 지압법은 정말 효과적이니 끝까지 보시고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간 다리 경련의 원인. 야간 다리 경련의 원인을 정확히 아는 것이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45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흔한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 근육의 과사용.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거나 갑자기 많이 걸으신 분들에게서 자주 봅니다. 근육이 과도하게 사용되면 밤의 회복 과정에서 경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2. 잘못된 수면 자세, 특히 무릎을 구부리고 자거나 발을 아래로 향하게 해서 자는 습관이 문제가 됩니다.
이런 자세는 종아리 근육을 단축시켜서 경련을 유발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우거나 발끝을 아래로 눌러서 자는 것도 위험합니다. 3. 수분 및 전해질 부족. 이게 정말 중요한데 특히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 수축과 이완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발생하기 쉽습니다. 4. 노화 과정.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고 신경 전달 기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야간 다리 경련의 빈도가 현저히 증가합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적절한 관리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5. 약물 부작용, 특히 이뇨제, 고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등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서 자주 봅니다. 이뇨제는 칼륨을 배출시키고 일부 고혈압약은 근육 수축에 영향을 줍니다. 복용 중인 약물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6. 혈액순환 장애, 이것이 가장 주의해야 할 원인입니다. 당뇨병 말초, 혈관질환 심부, 정맥혈전증 등이 있으면 다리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65세 남성분이 야간 다리 경련으로 오셨는데 검사 결과 심각한 혈관 폐색이 발견되어 응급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적절한 응급처치와 예방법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응급처치법 3초 마법 지압법 포함, 이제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소개할 3초 마법 지압법은 정말 효과가 뛰어나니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통증의 지속시간과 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검증된 4단계 응급처치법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순서대로 하는 것이 핵심이니 꼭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1단계 발끝 당기기. 경련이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것입니다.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을 최대한 몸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당기는 것입니다. 보통 30초 정도 유지하면 근육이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만약 혼자서 하기 어려우시면 벽을 이용하세요. 벽에 발바닥을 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종아리 경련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2단계 스트레칭 및 마사지. 발끝 당기기로 급성 통증이 어느 정도 완화되면 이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종아리 근육을 아래쪽부터 위쪽으로 천천히 주물러주고 발바닥도 함께 마사지 해주세요.
특히 아킬레스건 부분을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적당한 압력으로 5에서 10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근육이 서서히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3단계 3초 마법 지압법 승산혈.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승산혈 지압법인데 이것만 정확히 알아도 다리 경련을 빠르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승산혈의 위치를 정확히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아리 뒤쪽 정중앙에서 가장 볼록한 부분을 찾으세요. 그 부분에서 손가락 2개 너비만큼 아래쪽으로 내려간 지점이 바로 승산혈입니다. 지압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승산혈을 찾았으면 수직으로 깊숙이 눌러주세요. 이때 3초간 꾹 누르고 1초 쉬고 다시 3초간 누르는 것을 5회 반복합니다. 압력은 아프지만 참을 수 있을 정도로 해주세요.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면 오히려 근육을 긴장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지압하면 경련 부위에서 시원한 느낌이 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야간 다리 경련으로 오신 75세 여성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다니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라고 하시더군요. <laughs> 4단계 온찜질. 마지막으로 온찜질을 해주세요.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을 경련이 일어난 부위에 10에서 15분 정도 올려두세요. 온찜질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핫팩이 없다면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화상을 입지 않도록 온도를 조절해 주세요. 이 4단계 응급처치법을 순서대로 하시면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10분 내에 빠르게 완화됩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응급실에 가야 하는 위험 신호도 알려드릴 텐데요. 이건 정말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을 미리 막아줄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야간 다리 경련 예방법. 그런데 응급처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예방입니다. 지금부터 야간 다리 경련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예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야간 다리 경련의 빈도를 현저히 줄일 수 있으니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야간 다리 경련은 치료보다 예방이 훨씬 중요합니다. 제가 45년간 응급실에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 잠자리에서의 자세가 야간 다리 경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리를 곱게 펴고 자는 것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자거나 엎드려서 발끝을 아래로 향하게 하는 자세는 피하세요. 이불이 너무 무겁거나 꽉 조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불을 느슨하게 덮어주세요. 또한 베개를 무릎 아래에 받쳐서 다리를 약간 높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침대 끝에 발을 대고 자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발목을 아래로 꺾이게 만들어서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발이 자연스럽게 중립 위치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2. 취침 전 스트레칭 루틴. 잠자리에 들기 전 5에서 10분간 이 간단한 스트레칭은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종아리 스트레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주세요. 뒤쪽 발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로 30초간 유지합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3회씩 해주세요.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다리를 앞으로 뻗고 앉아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을 30초간 유지하세요. 이때 무릎을 굽히지 말고 곧게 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목 돌리기도 효과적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돌려주세요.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 중 하나만 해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3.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고 계신가요? 성인 기준으로 하루 1.5에서 2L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운동 후에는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전해질 보충도 중요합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견과류, 칼슘이 많은 유제품을 적절히 섭취하세요. 특히 바나나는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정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취침 전 2시간 내에는 너무 많은 물을 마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다가 다리 경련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4. 생활습관 개선. 금연과 금주가 중요합니다. 담배와 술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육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취침 전 음주는 탈수를 유발해서 야간 다리 경련의 위험을 높입니다. 카페인 섭취도 조절하세요. 과도한 카페인은 탈수를 유발하고 근육 긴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5원. 다리 혈액순환 개선. 오래 앉아있거나 서 있는 분들은 1시간마다 5분씩 다리 운동을 해주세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키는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6은 복용 약물 점검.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이뇨제, 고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등을 복용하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약물을 임의로 중단하면 안 되지만 야간 다리 경련이 심하다면 의사와 상담해서 약물 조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복용 시간을 조정하거나 다른 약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영양제 복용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것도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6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법을 실천해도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응급실에 가야 하는 위험 신호, 이제 언제 응급실에 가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야간 다리 경련 대부분은 집에서 관리할 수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놓치면 안 되는 위험 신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야 제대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1. 경련이 점점 심해지고 낮에도 반복 발생하는 경우, 처음에는 가끔만 발생하던 경련이 점점 심해져서 낮에도 발생하고 빈도가 증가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걸을 때나 계단을 오를 때도 경련이 발생한다면 혈관 질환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경련의 강도가 점점 심해지거나 하루에 여러 번 발생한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특히 다리가 저리거나 시린 증상이 함께 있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2. 약물 복용 후 경련이 심해지고 다른 부작용이 동반되는 경우, 새로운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한 후 다리 경련이 심해졌다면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뇨제 스타틴의 콜레스테롤, 약 일부 고혈압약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경련은 단순히 다리만 아픈 것이 아니라 전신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육통, 피로감, 어지럼증, 구토 등이 함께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3. 다리에 갑작스런 심한 붓기와 열감이 함께 있는 경우, 다리 경련과 함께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열감이 느껴진다면 심부정맥 혈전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 있었거나 수술을 받은 후 또는 장거리 여행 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 전증이 발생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4. 경련 부위가 멍든 것처럼 보이고 통증이 며칠간 지속되는 경우, 일반적인 다리 경련은 몇 분에서 몇 시간 내에 완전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경련 부위가 멍든 것처럼 변색되고 통증이 며칠간 지속된다면 근육 손상이나 다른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경련 부위를 만졌을 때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피부색이 변한다면 근육 파열이나 혈종 형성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방치하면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5. 경련과 함께 다리마비나 감각 둔화가 동반되는 경우, 다리 경련과 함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신경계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경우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한쪽 다리의 경련과 함께 언어장애, 안면 마비, 심한 두통 등이 동반된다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이런 위험 신호들을 꼭 기억해 두시고 해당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마시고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응급실에서는 필요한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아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위험하지 않으며 앞서 말씀드린 예방법과 응급처치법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질문 1. 운동을 많이 하면 다리에 쥐가 더 잘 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운동과 다리 경련의 관계는 복합적입니다. 갑작스럽게 운동량을 늘리거나 평소보다 과도한 운동을 하면 근육 피로로 인해 야간 다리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운동은 오히려 다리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 순환을 개선시켜 경련 빈도를 줄여줍니다. 특히 수영, 걷기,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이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수분 보충입니다. 운동 중 땀으로 전해질이 빠져나가면 경련 위험이 높아지니까 운동 전후에 충분히 물을 마시고 바나나 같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질문 2. 예방을 위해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나요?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칼륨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바나나가 가장 대표적이고 감자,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도 좋습니다. 특히 바나나는 취침 전 1개 정도 드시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정말 효과적입니다. 둘째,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견과류, 녹색, 잎이 채소, 생선 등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칼슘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 같은 유제품과 멸치, 뼈째 먹는 생선 등이 도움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과도한 카페인, 알코올 짠 음식은 탈수를 유발하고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질문 3. 혈액순환제나 영양제 복용은 도움이 되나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혈액순환제나 영양제는 무작정 복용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진단 후 필요에 따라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그네슘 영양제는 실제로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하루 200에서 400mg 정도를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제의 경우 건강한 분들에게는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질문 3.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되나요? 네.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안전합니다. 오히려 예방 차원에서 매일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경련이 발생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하루 2에서 3회 정도 해주시면 다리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취침 전 5분 정도 승산혈 지압을 하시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앉아서 TV를 보시거나 책을 읽으실 때도 습관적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을 긴장시킬 수 있으니 적당한 압력으로 해주세요. 또한 피부에 상처가 있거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임신 중이신 분들은 지압을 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부 지압점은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압할 때는 3초 누르고 1초 쉬는 리듬을 지키시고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해주세요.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질문 5. 어린이, 임산부, 고령자도 사용할 수 있는 응급처치법인가요? 연령대별로 조금씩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어린이의 경우 성장기에는 다리 경련이 상대적으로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압할 때는 성인보다 약한 압력으로 해주시고 아이가 아파한다면 즉시 중단하세요. 온찜질도 화상 위험이 있으니 온도를 낮춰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임산부의 경우 임신 중에는 다리 경련이 자주 발생합니다. 기본적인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지만 강한 지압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복부에 압력이 가해질 수 있는 자세는 피하고 옆으로 누워서 스트레칭 하시기 바랍니다. 지압점 중에서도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는 부위가 있으니 임산부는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세요. 고령자의 경우 오늘 소개한 모든 응급처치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관절이 경직되어 있을 수 있으니 스트레칭할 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세요. 지압도 효과적이지만 피부가 약할 수 있으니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증상이 심하거나 자주 반복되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입니다. 특히 어린이나 임산부에게 지속적인 다리 경련이 발생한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야간 다리 경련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점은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을 너무 가볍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야간 다리 경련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때로는 심각한 질환의 첫 신호일 수 있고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경련이 점점 심해지거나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3초 마법 지압법을 기억하세요. 승산혈을 3초간 누르고 1초 쉬는 것을 5회 반복하면 급성 통증을 빠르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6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야간 다리 경련의 80% 이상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하시고 취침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그리고 승산혈 지압법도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분들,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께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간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이 작은 정보가 누군가의 건강을, 아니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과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응급의학과 전문의 김민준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